안 돼, 이럴 땐. 너 목소리 출연. 오케이. 엑스박스가 안 되면은 하는 수 없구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끼다이아입니다. 방금 배그를 지금 생방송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방금 배그를 하고 왔습니다. 지금 카멜레온 아까 걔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엑스박스 로그인이 안 된다네요. 아, 다이아 서버를 하려고 했는데 다이아 서버를 하려고 했는데 아, 그냥 시참을 하지 말고 카멜레온이랑 같이 할까 아니면 아예 다이아 서버를 하고 목소리 출연만 할까. 카멜레온은 시참하겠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지. 아, 잠만! 생각해보니까 버전이 안 맞는구나.
버전 몇인데?
다이아 서버 아직 일 점 오야. 출시가 안 됐거든, 버전이. 한번 확인해볼까? 서버 메이트. 한번 잠시만요. 버전 좀 확인해보고 올게요. 그 출시가 됐나?
아, 진짜, 이씨. 튕긴데 자꾸, 와. 짜증나네.
서버 버전이 일 점 육이 여기 출시가 됐으려나 모르겠네.
아, 짜증나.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너무 짜증나.
어, 아직 이게 없네. 일 점 육 버전이. 아, 시참하려고 했는데 시참이 안 되겠다.
아, 버전 출시하는데 어차피 안 되는구나.
어차피 안 되는 거 있어. 카멜레온 같이 하자.
에? 오케이, 오케이. 니가 만들어? 아니, 내 집, 내 집 이거 집짓기 프로젝트라는 맵이 있는데 거기 내가 집 엄청 많이 지어놨어. 거기 들어갈래?
마음대로.
아, 넌 맵이 뭐 있어? 아니면 그럼 그냥 그 탈출맵 같은 거 할래?
알았어.
탈출맵 나 없어 아직.
네가 다운해.
까는 게 없어 나.
나도 그거 지웠어. 저장 용량 없어서. 어, 뭐야.
아, 나, 나도 지웠는데 그거.
나 왜 여기 들어가지지?
그냥 내, 내가 있는 걸로 하자 그냥.
그래, 알아서 해봐.
응, 거기서 깔까? 아, 용량이 좀 부족하다.
여러분, 아직 그 일 점 육 버전이 여기 서버에 출시가 되지 않는 바람에 시참을 하려고 했는데, 시참하려고 했는데, 아,
여기 럭키블럭 갈래? 내가 깔아줄게.
엑스박스로 하려면 일일이 친추를 받아야 해야 되니까 좀 복잡하고, 어쩔 수 없이 마크 시참은 나중에 일 점 육 버전 그 출시가 되면은 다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아쉽지만, 아, 아쉽네요. 다음에.
굉장히 아쉽네.
내가 가지고 있는 맵 중에서 알만한 게
아, 나 지금 깔고 있다니까? 아, 저장량 좀 비었어, 이거.
나한테 점프맵이 좀 많은데.
그래니, 이거.
야, 너 무한의 계단 해볼래?
그래니 깔아볼까? 그래니, 아, 나 뭐야, 해봤는데 재밌어.
아, 내가, 내가 만든 거 진짜 재밌는 거 있어.
아, 그래?
진짜 무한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
아, 그래, 이거, 이거 일단 깔고 가.
아니, 잠만, 진짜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내가 완벽한 command로 만들었거든?
아, 깔고 하자니까.
진짜 놀라.
이거 깔고 하자고, 이씨.
제가 이거 따로
야, 야, 마이맵스 원 이거 겁나 재밌겠는데?
제가 이거 유튜브에 따로 올리진 않았어요. 서브, 뭐, 스토어프 마크피에만 올려놨는데 이 무한의 계단 맵이 제가 command를 이용해서 예전에 그 뭐 누구시지? 운터님이라는 분의 영상을 보고 만든 맵인데 오늘 음, 한번 무한의 계단 안 해볼래?
아이고.
들어가 있을게.
어, 알았어, 알았어. 동의했어.
블럭맨으로요? 어, 블럭맨으로 할까? 근데 제가 지금 또 블럭맨이 없어서 깔려면 시간이 걸려요. 다 지워놨거든요. 이거 오늘 한번 제 친구한테 제가 만든 맵을 한번 소개해 줄게요. 오늘은 뭐 이런 컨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바이벌이지? 이인용 lucky block 레이스로 할까?
야, 기, 야, 나, 나 이거 맵 준비해놨어.
아, 이거 피브이피 할래?
야, 책책 카멜레온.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한테 먼저 이 맵의 비결을 알려드릴게요.
야, 베타 버전이 좀 좋은 건가?
베타는 베, 약간 쉽게 말해서 테스트 버전 같은 그런 느낌이라 보면 돼.
아, 그래? lucky block 전쟁으로 가자.
이 무한의 계단의 비밀이 뭐냐 하면은 바로 command block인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근데 우리 마크 하려, 야, 나 이거 하자니까 무한의 계단 이거.
됐다, 됐다, 다운됐어, 다운됐어. 아니, 알았어. 모양이나 하고 나서 하면 되지 뭐.
알았어. 너 이거 진짜 이거 완전 잘 만들었어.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그냥 보면 진짜 이거 그냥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게 뭐야, 뭐 이리 짧아 하시겠지만 진짜 보시면은 알 거예요.
깨알장이네, 깨알장.
이게 커...
근데 구름, 구름, 아, 이거 마크 한정이 이거 높이 올라가는데 한정돼 있지 않아? 뭐야, 이거 뭐야, 그냥이잖아.
어, 너 어딨어? 아, 여기 티피 해줘야겠다. 기다려봐.
나한테 권한 좀 줄래? 어, 권한 줬네? 내가, 내가 티피 할게.
권한 니한테 있다고?
나 권한 있어. 됐다.
취소됨.
어, 뭐야.
우선은 너 미리 게임 모드 프로.
아, 진짜 권한 해소됐어. 아.
아니, 좀 공정하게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한번 친구랑 이 제가 만든 무한의 계단을 해볼게요. 정말.
달리면서 점프하면 빨리 가지는 거 알지? 어, 됐다.
자, 규칙부터 읽어봐. 뒤에.
<laughs>
뒤에 규칙부터 읽어봐.
아, 비켜. 아, 규칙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일. 칠 초 후 이동됩니다. 오.
여기 읽어, 이거. 그거 끄래.
아, 그래. 됐다?
자, 시작할래? 그거 껐어?
껐는데?
그래, 그럼 간다. 이게 진짜 난 좀 나가서 봐야 되겠는데.
아, 뭐야, 이거 순간이동이 되네.
잘해, 잘해봐. 잘해봐.
아이, 뭐야, 이거!
무한의 계단 맞지? 여러분 여기서 보면 보이실 거예요. 안, 봐봐요.
아이!
<laughs> 무한의 계단 맞지?
이거 노가다잖아! <laughs> 진짜 노가다인데.
재밌지? 이게 제가 만든 건데 예전에 다른 운터님이라는 분의 영상을 보고 만들었는데
아이, 뭔데!
와, 재밌다. 내가, 내가 이거 혼자서 만들고 테스트만 해봤고 이렇게 친구랑 하는 거 처음인데 한번 내려가도 봐.
아이, 진짜 노가다잖아, 이거.
내려가봐 한번.
내려가라고?
내려가봐 한번.
어.
내려가도 올라온다? 잘 만들었지? 살짝 화면이 흔들리긴 하는데 잘 만들었지? 어때 어때 어때?
아이, 짜증나.
재밌지?
보시는 분이 있나?
어, 계셔. 많이 계셔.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짜증나.
여기 이렇게 다시 돌아옵니다. 어, 이쯤 가면 다시 돌아오고 또 밑으로 가도. 근데 원래 너랑 같이 하려고 했는데 어느, 어느 시에 맵, 맵 리뷰가 됐어. 아무리 내려가도 내려갈 수가 없어 이거.
아, 어떡해, 이거는.
진짜 내 생각에 잘 만들었다. 야, 그냥 그럼 이건 그냥 맛보기를 한번 해본 거고 우리 이제 진짜 그거 하자. 니 뭐 못 깔았어? 못 깔았다고?
어, 럭키블럭 전지.
어, 그래. 제 친구가 럭키블럭 전쟁을 깔았대요. 음, 한번 해봅시다.
미친, 안 깔렸네.
뭐? 자동 패치 안 됐나 보지. 알았어, 다른 거 깔아 빨리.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됐다, 됐다.
한국어 플러그인이요? 네, 맞아요. 구하기 쉽지. 어, 럭키블럭 전쟁 들어가자. resource pack도 있는데
아니, 배터리 충전이 왜 이렇게 안 되냐? 됐다, 됐다, 여긴데. 여기다, 여기다.
보자.
어떻게 하는 거지?
엔더 상자가 우선 있고.
엔드 상자에 아무것도 없는데? 쓰레기통인가봐. 어, 야, 여기다.
아니지.
이 노가다인데 흑해야.
아이템 보, 뭐지? 여기 발판이 보자.
야, 이거 흑해가지고 이거 노가다 하는 거잖아.
평화로움, 쉬움. 우린 쉬움으로 해야지.
봐봐!
왜?
노, 이거 노가다잖아.
뭐가?
봐봐. 흑해야 돼. 손 갖다가 흑해야 돼, 이거.
뭐라는 거야? 아, 그래?
손 갖다가 흑해가, 흑, 흑 삼십이 개 럭키블록 한 개야.
잠만. 야, 잠만, 너. 어,
야, 시간을 정해놓고 하자. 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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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 야, 십 분간. 네 시 십칠 분까지.
오케이. 삼 분 동안.
노가다다, 이거.
진짜 진심 뭐 이런 걸 깔았냐. 럭키블럭 전쟁. 아, 씨.
야, 노가다다, 이거.
꼈다, 꼈어!
진짜 왜 이런 걸 깔아? 어. 오케이, 시간 낭비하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이럴 때 빨리 깨야 돼.
<laughs> 깨지는데?
괜찮아, 그거. 원래 깨져. 자, 과연. 근데 같은 시간에 시작해서 방금 카멜레온이 블럭이 꼈다고 잠깐 안 켰, 안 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아마도 지금은, 지금은 이기고 있을 거예요.
<laughs> 반칙 써볼까?
야, 레오나. 야, 시간 좀 봐봐. 얼마나 됐나.
아, 네 시 팔 분.
오케이, 오케이. 시간 낭비하고 있죠, 우리 카멜레온.
여기서!
야, 시간이 끝난 뒤에 바꿔야지. 너 바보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럭키블럭에서 도구가 나올 수도 있잖니.
야, 그거, 그 럭키블럭 내가 예전에 했거든. 별로 안 나와, 좋은 거.
<laughs> 소 나왔어. <laughs> 아.
내가 예전에 그 럭키블럭 많이, 그거 예전에 일 점 일, 일 점 오인가 일 점 일 점 오 때 유행하던 럭키블럭이었거든. 그때 많이 했었는데 좋은 거 별로 안 나와. 근데 가끔씩 거, 칼 나오고 좀 좋은 거는.
아유.
근데 짜증날 때 셜커 나올 때가 가장 짜증나.
나 소 나올 때 가장 짜증나는데? <laughs> 소가 나와버렸네?
<laughs>
아야, 야, 너 재미를 위해서 한번, 이거 너무 노가다잖아. 한 번만 까봐. 재미를 위해서.
난 재미 따윈 없어, 난. 때리기만 해.
아, 아파? 아, 뺏어먹으려 했는데. 아!
와, 너 운이 왜 그렇게.
돼지에게 폭발하겠다.
그거 원래 돼지에다 텍스처 입힌 것 같은데. 야, 누가 아빠, 야, 주민, 주민 죽는 거 아니야?
안 죽어, 걔 체력 만.
죽잖아! 어, 다, 그래도 죽진 않았다. 때리지 마, 때리면 죽어, 걔. 아, 피엠엠피 서버 언제 열 거냐고요? 우선 이제 플러그인 같은 거 준비됐고.
아, 너도 좀 교환 좀 해봐. 재미를 위해서.
야, 십 분 됐는데? 그만 캐, 그만 캐, 그만 캐, 그만 캐.
아, 십칠 분이라고, 십칠 분이라고.
아, 십칠 분까지였어?
삼 분 안에 어떡해. 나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되게 오래 캐네. 되게 오래 캐네. 피엠엠피 서버는 이제 맵, 맵 준비되고, 이제 호스팅만 사면은 다 열립니다. 어쨌든 지금 대결 십칠 분까지 했죠. 어, 칠 분 남았네.
아, 너도 좀 교환 좀 해봐. 재미를 위해서.
야,
소지품 유지 해놨으니까.
칠 분이나 남았어.
아까 중민이 어디 갔지?
걔 탈출했다니까. 죽은 거 아니야, 걔?
죽으면.
야! 야!
야! 야, 이 미치. 죽었냐, 주민? 확인해. 빨리, 빨리 확인해. 나 이렇게 열심히 캤는데.
야, 야, 야.
아우, 다행이다. 때리기만 해봐. 걔 피 없어, 피 없어, 걔. 때리기만 해봐.
아, 너도 한번 좀 교환 좀 해봐. 와, 저.
나는 말이야, 이기적인 사람이라서 어떻게든 럭키블럭을 많이 얻기 위해서.
어! 어! 보고, 보고, 어, 방어.
방어 일이면 다른 것보다 좋은 거야. 방어가 보호잖아.
아이씨.
아, 진짜 방해를 하네.
아, 좀 너 바꿔봐. 재미없다잖아.
누가 재미없대. 지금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재밌게 보시고 있는지 알아?
아, 좀 교환 좀 해보라니까.
아, 아, 왜 차? 여러분.
아이, 교환 좀 한 번만 해봐, 진짜.
아, 그래, 재미.
아이, 도구 나올 수도 있잖아. 삽 같은 거 나오면 대박이잖아.
그런 게 잘 안 나와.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 친구가 그렇게 원하는데 어떻게.
아니, 두 개만 바꿔봐, 두 개만.
우리 친구가 그렇게 원하는데 어떻게 안 바꿀 수가 있나.
두 개만 해봐, 두 개만.
어디 보자. 아이, 까기만 해봐.
어이씨.
아! 빨리 피해, 피해. 얘 때려, 때려. 죽여, 얘, 얘 죽여야 돼, 얘.
죽으면, 죽이면 내가 죽잖아.
아니야. 얘, 얘가 피 빨아먹는 애인데.
아! 아파요.
아, 야, 도구가 나왔는데 하필 삽만 없어. 그래도 칼은 나왔는데 삽이 없어, 하필. 나무 삽이라도 나오냐.
아예 못 죽여, 얘.
야, 우리 지금 시간. 에헷?
아!
아.
쟤 너무 세.
나 칼 있어. 나무 칼이긴 해도. 오케이, 죽였고요.
칼 내구도 달았고요?
아니, 별로 안 달아. 아! 마녀 나왔어. 진짜 오늘 나 운이.
칼 나온 게 어디야?
그, 근데 있잖아. 내가 지금 도구가 나왔거든. 칼이랑 도끼랑 곡괭이가 나왔어.
역시 도끼다이야.
아니, 삽만 빼고 나왔다니까?
삼만 안 나왔네?
삽만 빼고 나왔다고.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 제작자분 너무 그, 그런 거 있어.
아, 꽃 나왔어. 아이씨.
원래 쓰레기가 좀 많이 나와, 이거. 럭키블럭이.
아, 시간 낭비야. 아, 지금부터 계속 흙만 캐야겠다. 아니야, 난 도구를 바꿔야 되겠어.
흙만 캐야지. 이거 도,
흙으로 삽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똥삽.
어디 나무 구할 데 없나?
어?
이?
나무, 나무도 바꿀 수 있는데, 두 번째 칸에 가면.
아래야?
어. 근데 흙이 좀 많이 들어.
어디? 마이, 그런 거 미리 말을 해줘야지. 겨우 이십 개 가지고 뭐.
하나 좀, 두 개만.
한 세트 모아야 되겠다, 이거. 한 세트.
쉣. 만드는데 얼마나 필요하지? 갑자기 생각이.
이거 작업대도 필요하잖아.
아.
안 사는 게 낫지. 인정?
아! 깜짝이야. 야, 주민한테 가면 큰일 난다. 아, 터졌네. 어차피 상관없어.
아.
꽃 나오는 거 실화냐?
아!
우선 작업대부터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차라리 사, 야, 흙, 삽을 사는 게 훨씬 이득이야, 생각해보면.
아, 나 진짜. 레깅스 방어 일 계속 나왔어, 진짜.
나 아까
아야, 룰에 바꾸자. 이제 뭐, 그 흑 삼십이 개 다 채우면 뭐라도 바꾸기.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아. 오케이? 나 삼십이 개 됐으니까 뭐 바꿔야지. 나도 좀 바꿀까, 나도?
이거 쓰면 너 뒤진다.
쓰고 싶다.
쓰면 너 진짜 계속 죽일 거야, 방해하고.
아!
오케이, 삽 구했구요. 수고해라.
싹 구했어?
삽 구했다. 좋겠지. 오케이, 와, 훨씬 빠르다. 넌 구할, 아, 너 안 구할 거지? 여러분, 네, 지금, 지금 제가 샵까지 구했기 때문에 아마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은 왠지 느낌이 딱 들어요, 예감이.
아, 이 분 남았어. 아. 자, 무기가 안 나왔어. <laughs> 보빙 쳐야 되겠다.
난, 난 그래도 칼 있다.
보빙 쳐야 되겠다.
넌 그래도 방어구 있잖아.
레깅스잖아. 갑옷이면 모를까.
레깅스도 좋은 거야. 모자랑, 모자랑 신발이 가장 안 좋은 거고 그 다음이 레깅스야.
너보다 좋지.
얼마나 좋은지 알아? 아이고 참. 말 못. 레깅스도 좋은 거야, 의외로.
아, 삽 깨져버려.
왜 이리 빨리 타냐, 내 그거. 깨지겠다. 아, 깨졌다. 이거 괜찮아? 야, 혹시나 흙을 도끼로, 야, 흙을 도끼로 깨서 빨리 나온다면 대박인데.
아, 한 세트도 못 깨겠네.
그러진 않겠지만.
한 세트도.
예, 지금 대결입니다. 럭키블럭을 사서 대결을 하는데 솔직히 럭키블럭 너무 비싼 거 같지 않아? 안 그래도 좋은 거 안, 안 그래도 좋은 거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삼십이 개 뭐야?
진짜 지금 노가다 너무 몇 분이야? 일 분 남았네? 제가 지금 저는 있어요. 나가거나 하나씩.
주민 어디 갔어?
끝! 끝! 안 해, 안 해. 너 하기만 해봐.
주민 없어!
주민이 어, 왜 없어? 뭐야!
없었다고! 나 안 죽였어!
주민이 왜 없어?
주민 아까 내 고통의 포션 때문에 죽어 그랬나?
야! 이렇게 열심히 장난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야, 내가, 내가 깻묵 써서 바꿔줄게.
럭키블록 쓰는 그 주민 어디 갔어?
그거 내가 바꿔줄게.
생성할 수 있어, 다시?
너 흙 몇 개 있어 말해.
나?
어.
세 개. 세 세트.
세 세트?
응.
확인해.
육십사 개, 삼십이 개.
확인을 해야지.
두 개, 한 개, 세 개.
그러면 세 개를 주면 되는구나. 근데 얘를 어떻게 나누지?
흙 버릴게.
얘가 육십사 개씩 나오니까 이걸 어떻게 바꿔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이, 육십사 개, 육십사 개씩 갖자. 공평하게.
장난해? 야, 그럴 거면 왜 노가다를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막 나누지 이걸? 내가 그러면 밖에서 서바이벌을 써서 다시 번. 나 믿지?
아, 못 믿겠어, 못 믿겠어.
나 믿지?
아, 못 믿겠는데?
네, 니 봐 그럼 직접. 내 스폰만 하고 올게. 내가 그러면 지금
아, 스폰만 하고 와, 스폰만. 깨지 말고.
하나 안 깨. 하나 둘 셋이니까 여섯. 잠깐만. 육십사 개에 두 개니까 여섯 개에다가 네, 에?
네 개인데? 아, 두 개, 네 개. 어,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다.
일곱 개.
일곱 개니까 니 거 세 개, 열 개.
어, 내 거 세 개. 어, 그럼 열 개, 열 개, 열 개만 남기면 돼.
야, 그럼 이것도 노가다인데? 이게 진정한 노가다다. 어우.
빨리, 빨리.
그러다 때리면 어쩌라고. 얘 한 방에 닿는단 말이야.
어?
괜찮아. 이러다 한 개 또 실수로 다 더 까면은, 어.
야, 나, 나 열 개 됐다.
근데 이건 또 어떻게.
나, 내가, 나, 니, 내가, 내가 티피 시켜줄게.
야, 야, 나 바본가 봐. 그냥 처음부터 세 개, 열, 일곱 개 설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
됐지? 에비님이, 에비님께 텔레포트 했대.
야, 우리 바본가 봐. 차라리 설치를 해서 놓는 게 더 나을 건데.
어? 내가 왜 여기로 왔지?
내가 나한테 퇴피했잖아. 야, 여기로. 야, 저기 너, 야, 여기 뒤로 와. 저기 넘으면 안 돼. 야, 뒤로, 뒤로! 뒤로. 여, 저기 lucky block 있으니까 넘으면 안 돼. 이거 삼팔선이야. 절대 넘으면 안 돼.
아, 내 lucky block 세 개나 주시지? 아, 니, 일, 니 먼저 일곱 개 까? 아니, 아니, 내가 먼저 세 개 깎아?
봐봐. 하나, 둘, 셋. 이거 니 거. 오케이? 여러분, 이제 파밍 시간입니다.
아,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
가끔씩 그래.
아니! 지만 좋은 거 뜨는 거 봐.
오, 금검이네. 아, 야. 오케이? 야!
아무것도 안 떴어. 아무것도 안 떴어.
니가 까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또 까기만 해봐.
아니, 야, 나 세 개만 더 까게 해줘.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오이씨. 야, 규현아, 여기 와봐. 카멜레온 여기 와봐.
야, 이제 나 한 개만 깠다.
야!
나 한 개밖에 안 깠어.
어허. 어허.
한 개 깠는데 이거 여덟 개 나왔다?
야, 그거 반칙이야. 너 하면 안 돼. 야, 반칙 쓰지 말라고.
아!
아, 아, 그래. 내가 착하니까 특별히 봐줄게.
아!
내가 착하니까 봐줄게.
마무, 나, 나 이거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는데? 아, 뭔 이상한 것만 나와, 씨.
도대체 이럴 거면 우리가 왜 노가다를.
아! 아!
오케이, 나 lucky block 떴고요.
아! 마지막에 활 나왔다, 활. 마지막 것만 좋은데?
절대 까지마, 더 이상.
아니, 안 가, 안 가. 아, 나 죽었어.
야, 너 여기로 와봐. 어우씨. 안 와도 돼. 어우씨, 뭐야. 나 마지막 한 개.
갑옷을 왜 입고 있어?
나왔으니까. 야, 이제 대결하자. 다 깠지? 근데, 아, 그래?
여기, 여기가 원래 대결장인데.
그럼 불은
야, 피 우리 다 만, 만피 채워지나 하자.
피 다 채워지면 말해.
나는 궁수다.
잠깐만. 아, 저, 작업대가 있지, 나. 작업대 이거 쓰기만 해봐.
시작, 시작!
아니야, 아직 아니야. 기다려. 쏘기만 해봐.
아, 사고. 시작!
아니라고, 바보야.
뚝배기, 뚝배기.
아니, 잠깐만. 착하지? 기다려. 우리 기어 착하지?
빨리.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에이.
오케이, 어, 기다려. 기다려! 자, 준비. 시작! 럭키블럭 대결 시작합니다.
미친, 한 건 안 돼.
아, 보빙 치는 것 봐? 확 배그랑 똑같네. 아, 지, 그래봤자 넌 도가내든 지야.
아, 두드려 맞았네? 아이씨. 아이, 못 이겨, 다검. 이거 근접이잖아. 에라, 모르겠다. 막대기 같다.
아, 아, 잠만.
작살내버려.
아, 자꾸 상자가 열려.
어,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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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왜?
나 마크 나가졌어.
왜? 장난해? 아, 진짜 나가졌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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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라고.
왜?
아직 안 들어왔다고. 마크 세상 이래.
아, 괜찮아.
지금 잠깐 엘, 제가 카멜레온이 나가졌대요. 지금 다시 시작합니다.
에이.
막대.
죽어버려라, 씨.
와, 잔인한 것 봐. 근데 우리 난이도, 근데 우리 난이도 몇이냐?
<laughs> 신들린 몸인가?
타임, 타임. 난이도, 난이도, 타임, 난이도 확인. 야! 니가 죽여봤자 이거 인정 안 돼. 타임이라서. 타임이라니까. 난이도 쉬움인데? 어려움으로. 아니, 야, 이 타임이라고 바보야.
타임 같은 건 없다.
이런 중요한 순간에 보이스톡 쏘고.
이겼다!
응, 타임이.
이겼다! 이겼다! 타임 같은 건 없어요.
응.
이겼다!
야, 시, 준비, 시작. 너 어차피 피다는 상태로 계속해야 돼. 너 무슨 반칙 써가지고. 에휴, 반칙쟁이. 방금 얘가 타임이었는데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그건 뭐 당연히 인정이 안 되죠. 어. 어.
신들린 보빙이다, 이게 바로.
엔, 진짜 엔더 상자 때문에.
네 에임 문제 아니고?
아, 엔더 상자가 뒤에 있다고, 네 뒤에. 아, 자꾸 화면이.
좋은 팁 고마워. 아이, 무기 차이가 너무 나잖아, 이거. 에, 아, 씨, 두드려 맞았어.
오케이, 좋아요.
몇 대를 두드려야 죽는 거야, 너는? 에이씨.
지금 계속 진행 중인데 얘 왜 이리 안 되는 거지? 안 죽어. 난이도도 올렸는데. 너 왜 이리 안 죽지? <laughs> 보호구가 있긴 해도 이 정도면 다이아검을 계속 때리는데? 너 몇 칸이야, 피?
나 피?
어.
망, 만피.
이상하네? 난이도, 난이도 어려움인데? 이상하네? 너 계속 그걸 먹고 있구나. 어차피 언젠간 떨어지겠지?
아니, 아직 육십삼 개나 있는데? <laughs>
아씨, 어, 어떻게 그렇게 많냐?
어.
와! 예!
<laughs> 아, 사기잖아, 이거!
예헤! 예헤!
럭키블럭 차이야, 이건. 네 개, 네 개 대 일곱 개야, 이건 네 개 대 일곱 개.
예헤! 예! 와하! 이겼다! 예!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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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제가 카멜레온을 이겼습니다. 예. 아, 기분이 좋아. 내가 진짜 이 자존심 대결에서 이겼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카멜레온이랑 배그도 하고 마크도 했는데 재밌었습니다. 네, 오늘은 그럼 저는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고요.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지.
아니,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아, 렉 걸려. 왜 이래?
얘 거기.
지금 신호님이 계속 카 보이스톡, 보이스톡 보내는데 자꾸.
야, 야, 거기 왜 이래, 자꾸?
네, 여러분, 그럼, 그럼 저는 이제 가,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고요.
그 마법 왜 이렇게 많아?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 아, 참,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아!
야, 우리,
모이자, 모이자.
여기, 자,
왜 때려?
뭐냐? 나 안 때렸어.
이 천둥이 나한테 치냐?
그러니까, 네가 피레침인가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네, 여기 카멜레온이라는 애, 마크 닉네임은 엘빈이지만, 닉네임은 원래 카멜레온입니다.
아!
얘랑 한번 제가 이렇게 럭키블럭 전쟁 해봤는데요. 이렇게 이겨버렸습니다. 아, 역시 내 도, 도구발, 도구, 마지막에 진짜 내 자원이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그거 덕분에 이겼어요.
아, 템빨이네. 템빨 인정? 응, 템빨, 템빨.
다이아몬드 검. 여러분, 그럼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뿅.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진짜로 뿅.